오늘부터 누가복음을 설교를 합니다. 누가복음을 읽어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지난주에 디모데 전서 전후서를 설교를 했습니다. 그 디모데 후서 4장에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와라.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제 누가만 내 옆에 있다는 거죠. 네가 올 때는 마가를 데리고 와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됐겠죠? 마가가 왔을 거예요. 그러면 마가와 누가가 여기에서 만났겠죠. 그죠? 만나지 않았겠어요? 만났을 겁니다. 누가는요, 바울을 따라다닌 제자입니다. 누가의 스승은 바울입니다. 반면에 마가는 누구를 따라다녔느냐 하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마가는 마가복음의 저자입니다. 누가가 예수님에 대하여 뭔가 글을 쓰려고 했다고 하면 이 마가가 왔을 때 물어보지 않았겠어요? 자신은 바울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물어봤겠어요? 마가에게 물어봤겠죠. 또 마가가 쓴 이때 들려졌었다면 마가가 쓴 마가복음을 이때 보았겠죠. 그러죠? 그래서 이 누가복음 안에는 마가복음의 내용이 곳곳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마가복음에서 보았던 그 내용들이 이 누가복음 안에 곳곳에 담겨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누가복음입니다. 먼저 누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부터 4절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미 예수님에 관하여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여럿 있었다는 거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우리가 마가를 들 수가 있죠. 마가는 이미 마가복음을 써놓은 상태였습니다. 3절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그런데 내가 왜 이 마가가 여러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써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또 이렇게 붓을 들어서 쓰려고 하는지 이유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처음부터 차례대로 자세하게 좀 기록하고 싶어서 내가 이 붓을 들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의 시작은 어디부터 시작이 되느냐 하면 세례 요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마가복음 누가가 생각해 보면 아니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을 해야지 왜 이거는 잘라 먹었냐 이거죠. 그래서 누가는 마가복음에 빠져있는 예수님의 탄생을 다시 눈뜬다는 거야. 그래서 처음부터 차례대로 자세하게 내가 기록하기 위해서 다시 붓을 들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4절입니다. 데오빌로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분에게 더 확실하게 정말 예수님의 그 탄생에서부터 죽음까지를 확실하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근원부터 차례대로 예수님에 관하여 내가 쓰기를 원해서 이 누가복음에 대하여 붓을 내가 들게 되었다라고 자신이 누가복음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누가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복음은 뭐냐라는 설명을 드릴 차례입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입니다. 원어로는 유앙겔리온, 영어로는 Good News. 해석을 해보면 기쁜 소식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복음, 복받는 소식으로 우리가 이거를 해석해 놨기 때문에 이 복음 하면은 무슨 생각이 나느냐 하면 축복받는 거, 복받는 거 이렇게 기복적인 내용으로 흘러가는 빌미가 됐다는 거예요. 기복신앙의 빌미를 제공해 줬다는 거예요.
원어대로 이 복음이라게 하기보다는 기쁜 소식이 더 가장 가까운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이제 우리는 복음에 너무 익숙해져 있잖아요. 바꿀 수가 없어요. 바꿔도 소용이 없어요. 우리 너무 복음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원어의 뜻은 기쁜 소식이 맞으나 지금 한국 상황에서 복음이 보편하게 됐기 때문에 저의 모든 설교는 복음이라는 단어로 사용해 가겠습니다. 그러면 누가가 전하고 싶은 기쁜 소식은 뭐냐 이거죠. 누가가 전하는 기쁜 소식, 이게 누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먼저 마가복음을 보겠습니다. 마가가 전하는 기쁜 소식이 마가복음이거든요. 마가는 그러면 뭐가 기쁜 소식을 전했느냐 하면은, 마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거를 누구에게 전한 거예요? 제자들에게 전해줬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땠어요? 기뻤어요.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기쁜 소식이 누구에게 전달됐어요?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전달되었다. 그것이 복음이다. 기쁜 소식이다. 라고 마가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러면 누가가 전하는 복음은 뭐냐 이거죠. 누가가 전하는 복음은. 누가는 바울을 따라다녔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지역에서 사도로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부터 11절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부터 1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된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극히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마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에 합당하지 못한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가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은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의 내용하고 동일하죠. 이 부분을 풀어놓은 거예요. 바울은 지금의 원복음을 좀 더 길게 풀어놓은 것이 이 고린도전서의 내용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방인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우리에게 왜 복음이냐 이거예요. 우리가 이게 무슨 복음이 되냐. 우리는 별로 메시아에 대해서 기대도 가지고 있지 않고 관심도 없는데 이게 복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찾아낸 거는 뭐냐면 이 이방 세계 사람들이 제일 관심 있는 부분이 뭔가를 바울은 보게 된 겁니다. 당시에 이방인들이 제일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이었느냐면 죽음이었습니다. 전쟁으로 많은 사람이 죽었고요. 유아 사망률이 높았고요. 그 다음에 평균 수명은 짧았습니다. 그래서 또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아요? 우리도 그런 종교적 습성이 다 있습니다. 수명들이 짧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에 대해 모두가 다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는 이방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겠다. 바울이 내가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을 내가 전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이 복음을 제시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다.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너의 죄를 사하여 줄 것을 믿고 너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믿으면 내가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을 너희들이 경험할 것이다.
예수님은 첫 번째 부활이 되고 너희들은 두 번째 부활이 너희에게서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한다라고 바울은 그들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 갔던 것입니다. 복음, 기쁜 소식은 십자가이고 예수님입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기쁜 소식이라고 얘기하고요. 바울은 십자가가 이방인들에게 기쁜 소식이라고 전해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커피를 이렇게 에스프레소잖아요. 커피 원액이 에스프레소를 내리면 그걸 아이스에다 놓으면 아이스 커피가 되는 거고, 또 라떼 하면 라떼가 되는 거고, 뭐야 그런 거죠? 원액이 어디에 다 쓰여지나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복음은 같은데 유대인에게는 이렇게 전하여졌고 이방인들에게는 이렇게 전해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는 이 복음을 어떻게 설명해 갔는가? 누가가 전하는 복음은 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는 바울을 따라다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고요. 그래서 당연히 이 누가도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 누가가 전하는 복음의 핵심 구절이 딱 한 구절 우리 찾는다면요, 누가복음 이제 17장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22절인데요. 이것이 다음 주의 설교 제목이고요. 본문입니다. 이것이 누가복음의 핵심이고요. 성경 전체의 핵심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22절 20절 21절 20절 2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누가는 바울처럼 이방인들에게 가서 너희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복음을 전해갔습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하게 이 복음을, 예수를 너희 안에 두라는 거예요. 너희 안에 두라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너희 안에 이 예수를 담아라. 복음을 너희 안에 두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 그걸 아는 것이 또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계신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가가 이 누가복음에 보면 나오는 말이 뭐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는 사탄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사탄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의 안에 둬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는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사탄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누가에게서. 누가에게서 중요한 거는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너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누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안에서 커지게 되면, 누가의 표현을 쓰면은 성령이 충만해지면, 이게 같은 말이에요. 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면, 그게 그거예요 다. 복음이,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 안에 계신 그 하나님 나라가 커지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 성령 하나님이잖아요. 성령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이 복음의 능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복음의 능력이 내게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너에게 변화가 일어난다. 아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누가의 중요한, 누가가 전하려고 하는 기쁜 소식이 뭐냐? 예수를 정말 너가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면 너에게서 뭐가 일어난다? 변화가 일어난다. 아멘. 변화가 너에게서 일어난다. 그래서 누가는 이어서 무엇을 쓰고 있느냐면 사도행전을 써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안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예수가 너희 안에 있었을 때, 복음이 너희 안에 있었을 때, 성령이 충만했을 때 변화되는 사건들이 어디에 기록해 놨느냐면 사도행전에 누가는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첫 번째 누가 나오느냐 하면은 사도들이 나오게 됩니다. 사도들이 처음에 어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모른다고 부인했고 잡히면 죽을까 봐서 다 뿔뿔이 숨고 도망가고 했던 사람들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이제는 확실히 믿잖아요. 도마가 확실히 믿었잖아요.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그 제자들이 어떻게 됐어요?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용기가 생기잖아요. 담대하게 나가서 산헤드린에 가가지고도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 산헤드린 사람들이 무서워서 도망가고 숨었는데 그 제자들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도리어 그 산헤드린에 가서 도리어 설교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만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어서 나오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 가난하게 살던 시절입니다. 다 먹을 것들이 귀하던 생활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정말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그 공동체로 모였어요. 그랬더니 지금까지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정말 이것 때문에 벌벌 떨었던 그 귀한 물질들을, 먹을 것들을 교회에다가 내어놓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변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 돈 때문에 벌벌 떨었어요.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 예수를 믿고부터 이 사람들은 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던 거를 교회를 위하여 자기의 재산까지 팔아서 내놓는 사람들이 속속 나오더라. 예수를, 복음을 확실히 믿으면 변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에게서도 이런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누가가 이 복음을 가지고 누구에게 특별히 찾아가느냐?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소외된 사람, 여자들을 특별히 많이 찾아갑니다. 누가복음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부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게 돼요. 근데 이것이 마가복음에는 없어요. 그래서 누가는 이 얘기도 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상당 부분을 보충해서 여자들, 소외됐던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첨부를 해서 누가복음을 완성시켜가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적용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까? 누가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지 않았어요. 그건 사탄도 안다고 그랬어요. 누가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을 구분해낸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확실히 믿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이제 그분이 내 안에서 나의 주관자가 되셔야 합니다. 아멘? 아니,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하나님이 주인이 안 되고 아직도 내가 주인이다. 그 하나님이 역사 안 하시지요. 지금 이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이 말이 뭘 뜻하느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고 운행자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전히 하나님을 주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지요. 그거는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 하나님이 역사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묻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믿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양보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이고 내 인생의 가운데서 나를 주관하셨다면 분명히 뭐가 일어났다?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일어났습니까? 일어나야만 됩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역사했다면 반드시 뭐가 일어난다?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거를 제가 자주 설교에서 쓰는 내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서 예수님께서 역사에서 일어난, 나에게 일어난 기쁜 소식. 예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일어났던 기쁜 소식, 내가 복음이라는, 내가 설교할 때 자주 쓰는 내가 복음은 뜻은 바로 이걸 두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모두에게서 내가 복음이 만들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설교를 하게 될 텐데요. 이 설교를 듣는 중에 여러분들 안에서 믿음이 생기고 여러분의 주권자가 나에게서 예수님으로 전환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셔서 여러분 모두가 내가 복음을 쓸 수 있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선교지에서 있었던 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처음에 제가 이제 캄보디아 선교를 갔을 때의 일입니다. 이제 목회자는 이제 설교가 늘 부탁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가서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설교 원고를 써가지고 이제 선교사님한테 드렸어요. 그리고 설교를 했죠. 그때 이제 선교사님이 설교가 끝나고 와서 목사님, 이런 언어를 내가 해석이 안 됩니다. 자기가 그 캄보디아 언어에 능통하지가 않으니까 목사님, 나는 이런 언어를 해석을 통역을 못합니다. 신학적, 누가의 신학적 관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내가 언어가 짧아서 이게 통역이 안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생각해보니 그런 거야 또. 그 목사님 쉽게 설교를 해주셔야 내가 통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고가 필요 없는 설교를 하게 된 거예요. 원고 없이 어떻게 쉽게 이제 설교를 해야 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다가 참 난감하잖아요. 난 이게 원고 선교에 익숙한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다음날 설교를 받고 야외에서 설교할 때였어요. 애들이 장정 모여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웃통을 깠지 뭐. <laughs> 웃통을 딱 까고 보여줬어요. 야, 내 등을 봐라. 얘 교통사고 하나 가지고 허리가 내가 세 쪽이 났었다. 그래서 내가 6개월 동안에 병원에 입원했다. 그때 애들이 와가지고 내 등짝을 보더라고요. 들어가라. 더 놀라운 걸 보여주겠다. 앞을 깠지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서 이 안에 있는 간을 꺼냈다. 그래서 내 안에는 간하고 쓸개가 없는 사람이다. 내가 살아오면서 참 힘든 일을 많이 겪었다. 근데 나 지금 행복하다. 내가 예수를 믿어서 나는 행복하고 내 인생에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예수 믿는 거였다.
너희들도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을 많이 만날 거다. 예수를 믿어라. 이렇게 설교를 하고 들어왔어요. 참 짧았어요. <laughs> 이 선교사님이 그분 특유의 이제 폼과 제스처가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통역이 너무 쉬웠습니다. 통역이 너무 쉬웠고 애들이 다 알아먹었습니다. 애들이 다 알아먹었습니다. 여러분, 2020년에 우리 목동교회가 전도하자라 표를 정했습니다. 그냥 가서 여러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전도하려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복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복음을 만드십시오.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기쁜 소식이 내게 뭐가 있는지, 내가 전에는 이랬었는데 내가 예수를 믿어서 이게 되었다. 너도 예수를 믿어봐라. 내가 복음을 만드시고 내가 복음을 전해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영혼을 구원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